05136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토비스입니다. 토비스, 은 동사는 게임기 모니터 및 PC 모니터의 제조 및 판매 등을 주요 사업 목적으로 1998년 9월 설립되어 2004년 11월 코스닥 시장에 상장함. 동사는 카지노 gaming, amusement 등에 사용되는 산업용 모니터와 시장 규모가 큰 휴대폰, 디지털 카메라 등에 사용되는 TFT LCD 모듈 및 터치 패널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함. 전세계 카지노 산업의 지배적 사업자를 전략 고객으로 확보했고 산업용 모니터 사업도 성장하고 있음. 기업 개요 대시 동사는 카지노 gaming, amusement, public information display 기기 등에 사용되는 산업용 모니터와 TFT LCD 모듈 및 터치 패널 생산 업체 대시 종속기업으로는 TFT LCD 모듈과 터치 패널 관련 제품의 제조, 판매 업체인 데일리언 헌데이 LCD 등을 보유하고 있음. 대시 산업용 모니터 부문에서 세계 1위 카지노 업체인 IGT와 밸리 게이밍스 등을 고객으로 확보. TFT LCD 분야는 LG전자 등의 고객 확보. 재무 대시 COVID-19 엔데믹 전환에 따른 글로벌 카지노 시장의 투자 확대로 카지노용 모니터 수출이 증가한 가운데 모듈 부문의 사업 영역 확대로 전년 대비 매출 신장 대시 매출 신장에 따른 원가 및 판관비 부담 완화로 전년 대비 영업이익 흑자 전환, 외화 관련 금융수지 저하 등으로 법인세 비용 감소에도 순이익은 적자 전환 대시 글로벌 카지노 시장의 성장으로 카지노용 모니터 수출이 양호한 모습을 이어갈 것으로 예상되며 전장용 디스플레이 모듈 관련 거래처 확대로 매출 성장세 이어갈 전망. 2023년 6월 21일 기준 장마감 토비스의 시가총액은 2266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토비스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401위입니다. 토비스의 상장 주식수는 1641만 7058주입니다. 토비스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토비스의 PER은 N/A 배이고 추정 PER은 N/A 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44.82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마이너스 31.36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마이너스 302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11,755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0.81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마이너스 175원이고 추정 EPS는 N/A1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1.17배, 11,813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0.73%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에 4.00이며 목표 주가는 16,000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56억 원, 마이너스 9억 원, 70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66억 원, 11억 원, 마이너스 50억 원입니다. 토비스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109번지 91%이고 유보율은 2146.34%입니다. 부채 비율이 적당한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582.63이며 전일 대비해서 22.28-0.86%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875.70이며 전일 대비해서 10.71-1.21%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토비스의 2023년 6월 21일 기준 장마감.